안녕하세요, 일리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러시아어 수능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하나씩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뭐고 그 정답은 왜 정답인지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은 어려운 걸로 유명하고 있죠. 러시아어를 과연 얼마나 어려울까? 저도 지금 처음으로 보거든요. 1번에 들어갈 글자를 순서대로 조합하여 만들 수 있는 낱말에 해당하는 그림은 오, 낱말까지 들어가네. 자, автор, 저자죠. 화가, автор, рождения, 생일, 여기는 이예요. В этой замечательной, 여기는 L, показывается K, его понимание А, вилка. 1번이죠. 근데 이거 이렇게 낱말까지는 있는 게 처음 봐요. 밑줄 친 부분의 발음이 서로 다른 것은, 서로 같은 것은 кошка играет с ложкой. 같고, где остановка трамвая? 다르고, моя подруга переехала на юг. 다르고, я прочитаю этот рассказ послезавтра. 다르고, мой сосед смотрит футбол. 같은데? Мой сосед смотрит футбол. Футбол. Сосед. Футбол. 같은데? Кошка играет с ложкой. 1번 아니면 5번인데? 그러니까 1번 아니면 5번. 발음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 Я буду пить воду, она хочет стать врачом. Это карта дорог Самары. Мы любим наши города. В этом здании много окон. 여기는 4번. 여기는 4번이 당연히 다르죠. 나머지는 다 강세가 O로 빠지는데 4번만 강세가 R로 빠지니까 여기는 다른 것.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Ты купил фрукты? Да, я купил апельсины. 나머지는 다 фрукты 아니기 때문에. 여기 질문은 фрукт니까 лук, рис, лук, рис는 일단 야채고 мясо는 고기고 блины는 디저트니까 나머지는 фрукт는 апельсин밖에 없기 때문에 апельсин가 맞는 거예요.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мой ден이겠지. Обычно я встаю около 7 часов, в 8 выхожу из дома, через полчаса до. Мой день. 뭐 여기는 되게 쉬워요. Мой вопрос가 <laughs> 당연히 мой рынок, мой район, мой голос. 당연히 다 아니죠. Мой ден이에요. 당연히. 여기는 나의 일에 대해서, 일정에 대해서 뭐 나는 7시에 일어나고 8시에 집을 나가고 30분 후에 나는 벌써 학교에 와 있는 거고 뭐 등등등등이니까. 자, 6. 멘델레예프에 관한 글이다. 글의 내용으로 알 수 있는 것을 보기와 이거 꽤 어려운 건데 이건 사실은 토플 1단계 수준이에요. 와우. Так, а что надо выбрать? 글의 내용으로 알 수 있는 곳. 노벨 화학상을 수상하였다.
아니, 틀렸다. 러시아 화학회를 설립하였다. 그래, 이건 맞지. 모스크바 대학교 화학 교수였다. 아니, 틀렸고, 화학 원소 주기 법칙을 발견하였다. 이건 여기는 두 개구나. 아, 그러면 B하고 D. B하고 D 4번. 예, 여기 4번이 맞습니다. 자, 왜 그런지 아시겠죠? 노벨 화학상을 수상하였다. 여기는 노벨에 대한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텍스트 안에. 그리고 모스크바 대학교 화학 교수였다. 여기는 하나도 그런 얘기가 없어요. 아데사에서 교수를 했고 그 다음에 피터부르크에서 교수를 했다는 얘기가 있을 것 뿐이지 모스크바에 대한 언급조차도 없기 때문에 당연히 틀린 거죠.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символом русской чайной традиции считается самовар이겠지. Самовар. 여기는 2번. 당연히 사모바르예요. Русская чайная традициya라고 나오자 바로 사모바르일 거예요. 여기는 그 전통적인 그런 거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것도 심벌이잖아. 그 상징이라고 하면 당연히 사모바르예요. 사라판은 одежда고, 그러니까 옷이고, 샤шлык은 요리, спутник 위성, борщ도 요리잖아. 그래서 자, дальше. 글의 내용으로 알 수 있는 것은 блаженный, 성스러운 그 뜻은 아닌데 뭐 아무튼 글의 내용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역사박물관은 아르바이트에 있다. 아니, 틀렸다. 돌고루키 동상은 붉은 광장에 있다. 틀렸다. 돌고루키 동상은 트베르스카야 플로시드에 있는 거죠. 성바실리 사원은 1147년에 세워졌다. 틀렸죠. 이거는 동상 얘기니까 1147년에 돌고루키 동상이 세워진 거지 성바실리 사원은 아니에요. 볼쇼이 극장은 트베르스카야 광장에 있다. 아, 이게 트베르스카야, 이건 틀렸고 Большой театр на Театральной площади находится. Театральная 광장은 크렘린에서 멀지 않다. 그렇죠. 이거는 рядом Театральная площадь니까 рядом 이니까 주변에 멀지 않은 곳에. 그러니까 여기는 5번이 맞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자, 그 다음에 лишний человек, 잉여인간. 와우. 우리 고등학교에서 많이 배운 그런 컨셉인데 관한 글이다. 글의 내용으로 알 수 없는 것은 лишний человек — это образ героя произведения русских писателей 19 века. Обычно это вау. 근데 이건 진짜 어려운데? 나는 푸시킨의 에피소드 드라마 와우. 아, 이거는 어려운데? 자, 글의 내용으로 알 수 없는 것. 낡은 전통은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건 맞고, 재능이 있고 교육받은 인물이다.
이건 맞고 텍스트에서 나오니까 푸시킨 작품 속에 최초로 묘사되었다. 최초로가 아닌데 Герой нашего времени에 등장하다. 그건 맞고 인생의 목표가 없고 무언가를 변화시키려고도 하지 않는다. 이건 맞고. 아, 그러면 3번이네. 그러면 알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푸시킨 작품 속에 최초로 묘사됐다가 알 수 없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것들은 다 여기 있거든요. 낡은 전통 받아들이지 않는다. 여기는 있고 не принимает старые традиции 여기 있죠. 재능이 있고 교육받은 인물이다. Образованный, способный человек 여기 있고 푸시킨은 안 돼. Герой нашего времени 등장한다. Герой нашего времени 등장한다. 그리고 인생의 목표가 없고 무언가를 변화시키려고도 하지 않는다. Нет цели в жизни, ничего не делает, чтобы что-то поменять. 여기 딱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어렵진 않네. 네, 이거는 최초로라는 말 때문에 지금의 모든 것들이 최초로라는 말 때문에 아, 어렵네. 가장 알맞은 것은 아, ну, лучше поздно, чем никогда, конечно. 아, 여기는 속담. Здоровье дороже денег. 돈보다 건강이 더 우선이다. 아, хорошо дешево не бывает. 좋은 곳은 살 수가 없다. Лучше поздно, чем никогда. 결코 하지 않는 것보다 늦게라도 하는 게 더 좋다. Старый друг лучше новых двух. 새로 사귄 두 명보다는 옛날 오래전부터 알고 있는 단짝 친구가 더 낫다. В гостях хорошо, дома лучше. 집 밖이 좋지만 그래도 집은 최고다. 이런 건데 여기는 당연히 결코 하지 않은 것보다 늦게라도 하는 게 낫다라는 것이지. Я всегда мечтала стать дизайнером, сейчас хожу на курсы. 10 лет проработала в фирме. 그런 상황이죠. 회사에서 1년, 10년 넘게 일했는데 근데 항상 디자이너를 되고 싶었어. 그래서 결국은 마음을 결정하고 마음 먹고 회사를 그만두고 디자인 공부를 하는데 그럴 때는 쓰는 속담이죠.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 Здравствуй, Саша, привет, Катя. Как дела? 여기는 되게 쉬운데. 여기 이거 쉬워요. 여기는 뭐 кто ты 라는 말이 당연히 말이 안 되고 где ты был? Нормально, спасибо. 당연히 нормально, спасибо니까 как дела예요. 여기는 뭐 할 말 필요 없고. Дальше. 알맞은 것. Куда ты поедешь на летние каникулы? 여기는 B와 C가 둘 다 돼요. К бабушке в деревню, собираюсь в Сочи. B, C. 3번이 맞습니다. Куда ты поедешь на летние каникулы? Спасибо за совет은 당연히 말이 안 되는 거고 너 어디로 가니? 감사합니다. 말이 안 되죠? Мне нравится эта песня. 당연히 말이 안 되죠?
너 여름방학 때 어디로 가니? 오, 이 노래가 참 좋네요. 당연히 말이 안 되죠. К бабушке в деревню. 그러니까 할머니 마을, 그러니까 할머니 지방, 할머니 뵈러 지방으로 간다 또는 소치로 가려고 한다. 당연히 B시죠. 3번 맞습니다. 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 Петя, привет, привет, Макс, 드드드. Это Ваня, новый ученик, будет учиться в нашем классе. Познакомься. 여기는 4번이 맞습니다. 바냐를 소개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14번. 알맞은 것. В последнее время я сильно устаю, нет аппетита, плохо сплю, слишком много работаешь, поезжай на море, просто отдохни. A하고 C. 2번 맞습니다. Ты прав, я так и сделаю. 그래, 너 말이 맞아. 난 그렇게 할게. 또는 неплохая идея. 오, 생각이 나쁘지 않네. 그래, 그렇게 할게. 둘 다 되니까 A, C. 15번. 알맞은 것. Как тебе мое платье? Тебе идет. Спасибо. Хорошо выглядишь. 당연히 хорошо выглядишь가 잘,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해야 돼? 이거 한국말로. Хорошо выглядишь. 예쁘네. 잘 맞네. 이런 뜻이니까 나머지는 당연히 Как тебе мое платье? 이 드레스는 어때? 그래, 너에 잘 맞아. 나에 대해 잊어버려줘. Что с тобой? <laughs> 너 왜 그래? <laughs> 자, дальше. 다 1점이네. 알맞은 것. 일리야. <laughs> 와우. 아, 저 수능에서 나왔나요? Илья, давай вместе готовиться к экзаменам. Конечно. А, я тоже хотел тебе предложить, тогда увидимся после занятий. С удовольствием. 5번 당연히 5번이죠. Громко. <laughs> Громко. 소리 크게! 소리 질러! Нельзя, осторожно, я против. 당연히 당연 안 되고 с удовольствием. 기꺼이. 그래, 반갑게. 기꺼이 하겠어. 17번. Какие у тебя планы на воскресенье? А, 알맞은, 알맞은. Какие у тебя планы на воскресенье? Пока никаких. А что? 여기는 뭐가 오퍼가 있겠지? Весело проведем время, конечно, приду. Приходи к нам. 3번이지. Приходи к нам, весело проведем время. 우리네, 그러니까 우리 아파트로 와. 재미있게 시간 보낼 거야. 오케이, 18번. У вас есть билеты в цирк? На 1 сентября, да, и сколько вам билет? Так, а на какое число? На 1 сентября니까. 서커스 티켓은 혹시 있으십니까? 네, 언제쯤 필요하십니까? 날짜는 어떻게 되세요? 라는 질문이잖아요. 그러면 на какое число? На сколько дней는 며칠 동안이에요. На сколько дней. 근데 на какое число? 날짜가 언제예요? 라는 뜻이에요. Добрый вечер. У вас есть столик на двоих? Извините, сейчас нет. Ничего, мы подождем. С уважением. Будьте добры, скажите, пожалуйста, 둘 다 돼. A, C. 2번. 둘 다 돼. Будьте добры. 죄송하지만 2인 테이블이 있으신가요? 또는 скажите, пожалуйста. 죄송하지만 말해 주실래요? 말해 주시겠어요? 쉽네, 수능이.
Простите, мне нужно в Казанский собор. 뜨드든. Можно на автобусе или на метро. 뜨드든. Простите, мне нужно в Казанский собор. Как туда доехать? B. Можно на автобусе и на метро. А как лучше? B, A, C. B, A, C, 2번. 여기는 2번. Простите, мне нужно в Казанский собор. А как туда доехать? 거기까지 어떻게 갈 수 있니? Можно на автобусе и на метро. 지하철 타도 되고 버스 타도 돼. А как лучше? 근데 그 중에 어느 게 더 좋아? Если хотите посмотреть улицы, поезжайте на автобусе. Если торопитесь, то на метро. 뭐 길거리를 구경하고 싶으시면 버스를 타고 돼도 갑자기 말이 아꼬요. <laughs> 버스를 타도 되고 если торопитесь на метро. 뭐 빨리 가야 된다면 지하철 타도 되고. 2번. 21번. Зачем ты учишь русский язык? Россия большая страна. Что русский язык может найти хорошую работу. 아, 알맞지 않은 것. 그러니까 난 갑자기 순간에 거의 다 되네. 아, 알맞지 않은 것. Мне жаль. 아, 안타깝게도. 당연히 안타깝게도 여기는 의미상으로 되지 않죠. Надеюсь. 뭐뭐뭐 한다고 희망한다. Я думаю, 뭐뭐뭐 한다고 생각한다. Я уверен, 뭐뭐뭐 믿고 있다. Мне кажется, 뭐뭐뭐 할 것 같다. 라는 뜻이니까 다 돼요. 네, мне жаль는 안타깝게도 불쌍하게 생각한다 라는 뜻이니까 당연히 의미상으로는 안 되죠. 알 수 있는 것을. Закажите пиццу прямо до двери вашего дома, закажите пиццу, получите подарок, если наберете скидку 20%. Время работы. 오케이. 보기. 휴일이 없이 영업한다. 맞고 30분 내로 피자를 배달 준다. 이런 얘기는 없는데? 아, 여기는 알 수 있는 것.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20% 할인해준다. Если сами заберете, 직접 가져가면 20% 할인. 피자 두 판을 주문하면 한 판을 더 준다. 맞아. 아, AD. 오케이. AD. 2번. 오케이. AD. 여기는 AD. 휴일이 없이 일한다. 여기는 있죠? Без выходных. 주말 없, 그러니까 휴일 없이 말 그대로. 그리고 피자 두 판 주문하면 두 판을 더 준. Закажите любые две пиццы. 아무 피자 두 판 주문하시면 получите еще одну в подарок. 한 판도 선물로 받으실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2번. 알맞은 것. Я возьму шапку и эту рубашку. 등. 뭐 сколько стоит 이니까 여기는 가격이 나오니까 여기 유일하게 나머지 것들 중에서 가격에 대한 물어보는 거가 3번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뭐 왜, 며칠, 오늘은 날씨가 어때, 그의 성격이 어때? 라는 것은 당연히 말이 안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3번이에요. 다 1점이네. Прошу к столу, чувствуйте себя как дома, какой стол, как все красиво. Попробуйте этот салат. 이 샐러드 드셔보세요. очень вкусно. 여기는 당연히 3번.
Юра, что ты делаешь вечером? Сыграем в шахматы. 이거. 체스를 해볼까? 체스 한 판 해볼까? 아니야, 난 유감스럽게도 할 수 없을 것 같아. 난 일을 해야 돼. 그래서 여기는 5번. Таня, куда так спешишь? На вокзал еду в Смоленск. Во сколько отправляется поезд? Без 15 10. 아, 이거 저도 가르치다 보니까 느낀 게 요새 애들은 라떼는 말이야. 이런 거는 되게 모르더라고요. 그 시계를, 그러니까 시계 방향. 이거 되게 без 15 10라고 돼 있어서 3번. Без 15 10이라는 게 9시 40분이에요. 그러니까 без 15 10 말 그대로 러시아식으로 말 그대로 직역하면 10시까지 15분 남은 시간. 그러니까 10시까지 15분 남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9시 45분이죠. 그래서 당연히 3번이에요. 여기는. 27. Там стоит такси, в центре находится кафе. 여기는 1번. Свободное такси. такси 중성이니까 당연히 свободно고 카페는 여기는 여기 약간 함정이네. <laughs> 여기 복수거든요. находятся. 그들, 카페들. 그래서 популярные 복수예요. 복수. 단수가 아니라 복수이기 때문에 1번이에요. Что у нас сейчас по расписанию? История России. Как долго будет проходить книжная выставка? 4 дня со 2 по 5. 여기는 по예요. 다. 4번. По расписанию. 일정대로 우리가 지금 뭐 있다? Со 2 по 5 또는 2일부터 5일까지. 그러니까 까지라는 뜻도 있으니까 당연히 по예요. 뭐 여기는 1번 굳이 몰라도 2번에서 알 수 있어요. 2번에서. 보니까. Я слышал о твоем знакомом, у которого есть дача около Байкала. Да, это мой близкий друг, с которым мы вместе учились. 5번. 여기는 5번. 당연히 5번. Я слышал о твоем знакомом, у которого есть дача около Байкала. 여기는 생격이죠. 누구에게 뭐가 있다, 누구에게 뭐가 없다. 생격이에요. 그래서 у которого. Мой близкий друг, с которым мы вместе учились. 이거는 주격. 누구랑 같이 공부를 했다. 주격이니까 с которым. 5번이에요. Отец поставил телевизор на стол. В нашей школе скоро будет 60. В нашей школе скоро будет 60 лет. 이거는 틀린 거. 아, 여기는 A만 맞아요. 1번. В нашей школе скоро будет 60 лет가 아니라 нашей школе. В가 빼야 돼요. Нашей школе скоро будет 60 лет. 우리 학교는 곧 60주년입니다. В нашей школе라고 하면 장소가 돼버리잖아요. 우리 학교에서는. 그건 말이 안 되고. Тебе нужно обратить внимание к нему. 여기는 그가 아예. Внимание на него. Обращать внимание на кого-то. 항상. Эрмитаж один가 아니기 때문에 에르미타ж는 мест니까 одно, одно из моих любимых мест. Место, оно, 중성. 그래서 одно. 30번은 A, 1번. 끝! 쉽네. 물론 당연히 제가 모 화자이기 때문에 쉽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서 이 정도면 정말 많이 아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서 제가 지금 보니까 느낀 게 기본적인 것들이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전치사라든가 접두사, 그리고 뭐 который 이것도 활용법이랑 이런 것들이 다 기본적으로 러시아 말에 필요한 그런 문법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정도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토플 기본급을 볼 수 있고요. 조금 더 공부를 하면 토플 1단계에도 충분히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밑에 댓글로 물어보시면 되고요. 제가 그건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문법을 설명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밑에 댓글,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